오래된 노후 공장 옹벽이 균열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이 오래된 노후 물류창고 공장 옹벽이 균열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이 오래된 물류창고 공장도 처음 옹벽 공사할 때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또한 옹벽 시공 미비와 옹벽 배수 문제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백 년이 가도 이백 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특수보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옹벽 배 나온 곳을 특수 장비로 옹벽 배 나온 곳을 약품을 주입하여 다시는 붕괴 안 되게 옹벽 균열 붕괴 특수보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을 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으로 백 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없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. 네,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기도 생각하고 꼼꼼히 물류창고 공장 보강토 옹벽 균열 붕괴 특수합니다. 옹벽 틈 사이가 벌어지고 옹벽이 균열이 가고 옹벽이 배가 나와 옹벽이 붕괴되었어요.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특수합니다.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